네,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신규 확진자는 육만 사천여 명으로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부터는 코로나십구 감염병 등급이 일 급에서 이 급으로 한 단계 낮아지는데요. 이에 따라 일상회복에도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 내일부터는 어떤 것들이 달라지는지 김민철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감염 우려로 문을 닫았던 경로당이 모처럼 북적입니다. 구석구석 청소는 물론 티비와 에어컨 점검도 잊지 않습니다. 먼지 쌓인 그릇도 닦으며 어르신들 맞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노래도 하고 TV도 보고 대화도 하고 운동도 하잖아요. 그걸 이 년 넘게 하진 못한 거죠. 정말 우리 어르신들은 큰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내일부터는 경로당과 노인복지관 등 노인 여가 복지시설도 다시 문을 엽니다. 칸막이를 사이에 두거나 띄어앉는다면 함께 식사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백신 삼 차 접종자만 이용할 수 있고 노래나 체조같이 침방울 배출이 많은 활동은 제한됩니다. 내일부터 코로나십구 감염병 등급도 에볼라나 메르스 등과 같던 일 급에서 홍역이나 수도와 같은 이 급으로 한 단계 낮아집니다. 하지만 한 달간의 준비 기간 동안 확진자에 대한 칠 일 격리 의무 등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여전히 많은 확진자 숫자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격리는 유지합니다. 이 의미는 우리 정부에서도 일반 의료 체계로 돌아갈 수 있는 준비를 철저히 하겠다는 뜻이고요.
내일부터 영화관에서는 팝콘을, 실내 경기장에서 치킨과 맥주를 다시 즐길 수 있습니다. 케이티엑스와 고속버스 등에서도 음식물을 먹을 수 있고 대형마트와 백화점에선 지정된 구역에서 시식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육만 사천여 명으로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일상회복이 속도를 내는 만큼 기본적인 방역수칙의 중요성은 더 커졌습니다. 내일부터 예순 살 이상에 대한 코로나십구 백신 사 차 접종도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KBS 뉴스 김민철입니다.